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1편에서 숙소로 향한 일월그룹 직원들. 저희의 숙소를 소개합니다. 수영장과 스파가 있는 정원과 복층으로 구성된 독채 펜션.
Welcome.
그러니까 이긴 사람 먼저 방 고르는 걸로?
이긴 사람 방 골라서 가는 걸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나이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 한 명 고르면 끝난 거 아니야?
어디로 갈 거예요?
2명짜리 가겠습니다.
좋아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항상 이런 일이 생기는 준석 대리님.
아, 수영장으로 집합. 방금 틀었는데 집합이에요?
야, 누가 먼저 뛰어내릴래?
뭐가 있을까? 반갑습니다.
각자 짐 풀고 시간 좀 보내주고 저녁 먹으러 고고!
제 가이드예요. 이게 사실 신짜오밍이 너무 이렇게 착하고 이래서 제가 제주도까지 데리고 와서 신짜오밍이라네.
오늘의 메뉴 흑돼지 삼겹살. 직접 구워주시는 사장님 감사합니다.
내일 할 거 안 가시면은 내일 해녀 체험 갑니다.
대리님 어때요?
맛있는데요?
아니, 고기 말고.
태연아, 네.
그림이 너무 자기적인데요.
제주도 오니까 어때? 아, 너무 행복하고 매번 항상 느끼지만 이런 세상은 진짜 이 세상에 없다. 1월만 가능하다 라고 말을 하고 싶습니다.
대리님 이제 카메라랑 아이 컨택을 하네요?
아, 그럼요. 아, 그거는
몰아가는 수아 과장님.
싫어하는 게 아니라 그런 거를 하지 않아요.
결국 하실 거면서.
나갔다가 커피숍에서 어디 있어? 어디 있어? 하는데 주황색이 존나 보이는 거야 거기. 아, 저깁니다. 딱 봤는데 그냥 와, 주황색이다. 우리 아버지가 새벽 3시 출근하거든? 3시, 4시에? 세상에서 제일 아까운 시간이 도로 위에 있는 시간이래. 나는 근데 그걸 너무 공감하는 거야. 이런 것들이 다 카메라를 찍고 있는 게 보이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하는 거다. 그리고 욕도 비속어도 하나도 안 한다. 왜? 나도 받고 있으니까. 스포츠라지. 연예인이잖아. 느낌이 온다고 이게 딱.
귀여워. 귀여워. 진짜 귀여워.
야, 이거 하고 내일 오토바이 타면 되겠다. 오, 진짜 예쁜데?
저는 이거예요. 나도.
인간 감귤이네.
야, 이 정도면 제주도에서 나 상조되는 거 아니야? 어? 야, 제주도 시장님한테 연락해.
다 같이 쇼핑을 즐기고.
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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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은 그냥 감귤 세트로 가야겠다. 감귤 모자에 감귤 선글라스에 감귤 우비에 감귤 빤스까지.
귀엽다.
갱. 근데 이거 엄청 어둡다. 안 보인다 잘. 어, 예쁘다.
어? 예쁘다.
엄청 예쁘다. 갱.
어디 가세요?
여기 또 후쿠오카에 오면은 나카스강이 유명하거든요.
나카스강.
네, 나카스강.
오. 오호. 저희 나카스강 크루즈 하러 왔는데 그 크루즈가 저건가요?
저거.
이건가요? 크루즈인가요?
좋네.
이야. 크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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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리버크루즈. 오오오.
스마트 줄서기.
쓰레기통 죽어도 안 보여.
방구리 같이 써요?
에?
방구리 같이 써요?
방구 꼈냐고요?
방구나 끼세요 그냥 진짜. 아니 오늘 방 같이 쓰세요?
네.
코골이 가고 하세요.
더 세게 가야죠 그럼 저도.
여기도 만만치 않아요.
근데 만만하죠. 되게.
코골이 화음 할 건가요?
화음이요?
네.
상관없어서.
상관없대.
근데 저도 잘 자가지고 괜찮습니다. 서로 합이 좋아요.
잠시 후 이제 크루즈를 탈 건데 각오 한마디 한번 말씀 주세요.
예. 상어 잡는 거 보여드릴게요. 크루즈 안에서.
짤짤짤.
각오 한번 보여주세요.
의식하기 시작했다.
잠시 후 크루즈.
생각한다.
각오.
난 재밌어야만 해.
야경을 즐기겠습니다.
진짜 진짜 재미가 없네 진짜로.
파이팅.
쌈노잼.
짤짤짤.
아, 춤이 덩실덩실 나오는데요?
크루즈를 타고 풍경을 즐기는 일본. 밤에 보는 일본의 야경은 엄청나네요. 옆 크루즈와 인사도 해주고
배를 타고 와서 어디로 가는 거죠?
저녁 먹어야죠. 배고파요.
오호. 야키니쿠. 어디서 많이 본? 네. 항상 어디서 보고 있을 것 같아요.
네, 대리님 오늘의 패션은 어떤 거죠?
언제든지 달릴 수 있도록 편한 복장으로 준비했습니다.
저도 끝까지 달려가겠습니다.
앉아있어도 된다니까 앉아있어요.
거기 앉아있어.
네, 앉아있어요.
치워주고 여기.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다섯 마리.
김포에. <laughs> 이야.
이야.
일본 팀이 식사를 하는 동안
식사 시작.
라이브 펍에 오게 된 제주도 팀.
지금 제 앞에 늦게 오신 분들이 사실 무슨 모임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남성분들은 중국분인가 싶을 정도로 부자같이 생겨가지고. 오케이. 자, 먼저 오셔서 자리 지켜주시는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우리 오렌지 군단 여러분의 패기가 필요합니다. 자, 달려볼게요. 한국 최고의 라이브컵 유탑라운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건배! Let's go! Let's go! 마셔! 마셔! 1, 2, 1, 2, 3, go!
이 노래 아세요? 아세요? 오케이. Let's go! 1, 2, 3, go!
국민가요 마지막 그 곡 하고 저는 내려가 보겠습니다. 저는 원가였습니다. 박수 박수 박수. 슬픈 그대 얼굴 생각나 눈 감아도 소리 없이 길이 눌러 아름다웠던 대장님 다시 볼 수 없다. 우리 대장님의 화력 한번 볼게요. 자, 후회 없어. 갑시다. 자, 우리 친구들 대장님 붉은 노을 난 너를 사랑해.
역시 놀 때도 화끈한 1월 그룹이네요. 마무리하는 분위기에 다들 무대로 나섰는데요. 술자리가 끝나고
갱.
첫날의 피날레 불꽃놀이 하러 이렇게 제주도팀의 첫날이 끝이 났습니다.
이자카야 스카이로 가겠습니다.
근데 여기 바로 앞이라서 한번 가보시죠. 이자카야라 튀김이 많네요.
튀김이 덴푸라야.
튀김이 덴뿌라요? 모처럼 후쿠오카에 왔다면 맛있는 요리와 구로키리사마의 페어링을 맛보지 않으면 아깝다. 유튜브 피해자 4명. <laughs> 여기가 이제 추성훈 고구마소주? 개소리야. <laughs> 이게 어떻게 고구마 소주야.
본신 나오셨네.
나 지금 다리 떨려.
개소리 같은 맛의 고구마 소주와 일본 팀의 하루도 마무리되었습니다. 다음 이야기.
내 눈 속에 나 그리고 네 눈 속에 나 우리 아무것도 상관없는 우리 아낌없이 남김없이 우리 baby baby baby.